그 형이란 놈이랑 사귀고 싶냐. 강수 친엄마가 네 엄마야. 독고탁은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세리 보고 범수와 헤어지라는 명령입니다. 독수리가의 얘기만 나오면 싸고 도는 아내. 장미애 때문에 꼭지가 돌아버리는 독고탁입니다. 범수와 사귀는 것을 허락한 장미애가 더욱 꼴보기 싫습니다. 독수리 술도가에 과민 반응하며 집착하는 것도 툭하면 싸우지 말고 이혼하자는 장미애 때문입니다. 독수리 술도가를 기필코 내 것으로 만들겠다는 독고탁의 무서운 계획은 회사마저 위험에 빠뜨린다는 주주들의 조언도 들리지 않습니다. 세리는 범수가 따뜻이 안아주며 하던 말에 고민이 많습니다. 나 너 포기하고 싶지 않아. 과거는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니니까. 우리 도망가지 말자 하던 교수님이 너무나 멋지고 존경스럽습니다. 하지만 두 집안의 악연 때문에 어떤 결정도 할 수 없는 세리는 울고 싶은 심정입니다. 강수 오빠를 생각하면 불쌍해서 가슴이 미어지며 눈물만 흘러내립니다. 한편 동석은 사사건건 잔소리하는 장모님이 못마땅합니다. 광숙을 헐뜯는 안 좋은 소리만 하고 싫은 티를 내는 예전 같지 않은 상황에 불편합니다. 동석은 하루빨리 광숙과 결혼을 해서 같이 살고 싶다는 굴뚝 같은 마음입니다. 광숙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렇게나 깊은 마음인지 동석은 또다시 느끼며 광숙이 보고 싶습니다. 한편 광숙은 동석의 장모님이 하는 말투며 행동이 너 싫다 너무 싫다를 온 몸으로 느끼며 우울하고 슬픕니다. 하지만 알츠하이머 치매약 먹는 것을 동석에게 알리지 말아달라며 부탁을 하는 박정수의 마음도 이해하기로 합니다. 얼마나 무섭고 알 수 없는 불안에 매일매일을 보낼까 하는 마음에 딸이 되어주기로 합니다. 고스톱 딱 세 판만 치실게요. 하며 느스레 떨면서 광숙의 무기인 진심으로 다가가기에 열심입니다. 돌아오는 것은 박정수의 냉랭함이지만 진심을 다합니다. 또 한편 흥수와 옥분 커플도 천수와 미순 커플도 행복한 나날들이 이어지고 공주실과 고자동 커플도 고자동의 기발한 거짓말로 공주실과의 사랑이 멋지고 재밌습니다. 독수리 오 형제 아자아자 다음 회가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